이렇게 전세보증금 체납액이 수백억 원대에 달하고 집은 줄줄이 가압류가 걸려 있는데도 손 씨와 문제의 부동산 관리업체는 버젓이 임대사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? 계속해서 송승룡 기자입니다.
부동산 거래 사이트입니다. 보증금 없는 단기 임대, 이른바 깔세 광고가 눈에 띕니다. 이 광고는 부동산 관리업체 직원이 올렸습니다. 무자격자에 의한 불법 광고입니다.
남의 그 공인중개사 있는 자격증 있는 사람들 걸 해가지고 광고를 내고.
또 다른 문제는 이 부동산이 가압류 물건이란 점입니다. 소유주는 전세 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손 씨입니다. 손 씨는 자신의 명의로 된 집이 사백여 채에 달하다 보니 이 가운데 일부를 부동산 관리업체에 맡겼습니다. 그리고 이 업체가 손 씨의 집으로 임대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 압류된 집도 여럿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업체는 법무팀, 영업팀, 관리팀 등으로 꾸려져 있습니다. 영업사원들이 부동산 업체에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씩 주고 세놓을 권리를 사서 실제 세입자에게 집을 빌려주고 있습니다.
육 개월 단위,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니까 보통 보면 경매가 한번 진행해도 뭐 삼, 사 개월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뭐 유찰도 되고 막 그런 부분도 있고.
집주인 손 씨와 부동산 관리업체는 소득 분할을 놓고 다툼까지 벌이고 있습니다.
정확하게 뭐 반을 해주겠다라고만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뭐 받은 금액이 없고 보증금 이제 대입연제 못 받으시는 분들을 해드리려고 네 했던 부분들이요.
법적으로 집이 가압류되더라도 임대사업은 가능하기 때문에 빚어지는 일입니다.
누가 봐도 고의성이 보이고 가압류만 할 게 아니라 가압류 플러스 뭐 이- 이건 이제 전제가 이제 법적으로나 제도적으로 이제 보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.
그죠. 응.
손 씨와 부동산 업체가 벌어들이는 임대 수익은 피해 배상엔 쓰이지 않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승용입니다.